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꿈 해몽 시리즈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결혼하는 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특히 일자 선생님 해몽을 바탕으로 더욱 깊이 있는 해석을 해드릴 텐데요. 꿈 속의 결혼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결혼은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죠. 꿈 속의 결혼은 단순한 상상이 아닌 무의식이 전달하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꿈은 미래를 예견하거나 내면의 상태를 반영하는 창구로 여겨져 왔으니까요. 자, 그럼 다양한 결혼 꿈 해몽을 살펴볼까요? 결혼하는 꿈은 상황에 따라 정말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몇 가지 흔한 시나리오와 그 해석을 일자 선생님 말씀처럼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내가 결혼하는 꿈입니다. 이건 새로운 시작, 변화, 혹은 인생의 전환점을 의미할 수 있다고 일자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현재 삶에 대한 만족도나 새로운 관계에 대한 갈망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꿈에서 결혼 상대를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현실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징조라고 하셨어요. 둘째, 모르는 사람과 결혼하는 꿈입니다. 일자 선생님 말씀으로는 자신의 내면에 있는 낯선 부분과의 만남, 혹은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에 직면할 가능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불안감이 반영된 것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셋째, 친구가 결혼하는 꿈입니다. 이 꿈은 그 친구와의 관계 변화, 혹은 그 친구에게 일어날 긍정적인 변화를 암시할 수 있다고 일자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친구의 성공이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 반영된 꿈일 수도 있겠죠? 넷째, 선생님과 결혼하는 꿈입니다. 일자 선생님은 이 꿈을 스승에 대한 존경심, 혹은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싶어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꿈이라고 하셨습니다. 잠재된 재능을 깨닫지 못하고 있음을 나타낼 수도 있다고 덧붙이셨어요. 다섯째, 유명인의 결혼식 꿈은 사회적 인정이나 성공에 대한 갈망을 반영한다고 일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유명인처럼 되고 싶다는 무의식의 표현일 수 있겠네요. 꿈에서 느낀 감정 또한 중요한 해석 단서가 됩니다. 기쁨을 느꼈다면 긍정적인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불안을 느꼈다면 새로운 상황에 대한 두려움을, 슬픔을 느꼈다면 과거에 대한 미련을 나타낼 수 있다고 일자 선생님은 설명하십니다. 결혼식에서 싸우는 꿈은 갈등이나 불안을, 가족과 결혼하는 꿈은 가정 내의 결속이나 문제를, 결혼 반지를 받는 꿈은 누군가로부터 약속이나 헌신을, 결혼식에서 선물을 받는 꿈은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를, 비 오는 날 결혼하는 꿈은 감정의 정화, 슬픔과 기쁨이 섞인 복합적인 상태를 반영한다고 일자 선생님은 덧붙여 설명하셨습니다. 일자 선생님은 결혼 꿈을 개인의 현재 상황과 심리 상태를 반영하는 상징으로 해석하십니다. 꿈 속의 결혼은 단순히 미래의 배우자를 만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아의 통합, 새로운 가능성, 혹은 해결해야 할 과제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결혼하는 꿈은 정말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죠. 꿈 해몽을 너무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꿈 해몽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꿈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꿈은 여러분의 무의식과 대화하는 창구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